자, 컴퓨터를 교체를 하면서 이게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. 예, 컴퓨터 좋은 걸로 바꿔서 <laughs> 그런 건지. 그래가지고 PCB를 구입을 했습니다. 어쩔 수 없이. 근데 자, 그래서 들뜬 마음으로다가 설치를 하려고 했는데 선이 틀려가지고 설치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PCB 구입한 데에서 이제 케이블도 같이 주긴 했는데 버튼 같은 경우는 납땜이 돼 있어가지고 아예 교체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. 아, 이런 젠장! 레버 같은 경우, 스틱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블을 바꿔서 낄 수가 있는 구조라서 그나마 다행이었고요. 그래서 야, 정 안 되면은 버튼을 새로 사야겠다 그 생각까지 했어요. 조금 아깝긴 한데 뭐 아무튼간에 그 생각까지 하면서 어떤 분은 이제 선을 양쪽 케이블을 잘라가지고 그 잘라서 살짝 나온 또 티 나온 선들 있지 않습니까? 전선. 그거를 이어가지고 전기 테이프를 붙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를 할까 하다가 그렇게 하면 또 선을 또 사야 돼. 잘못하면은. 그래가지고 그렇게 할 수는 없고, 그래서 고민 끝에 이 작전을 생각해냈습니다. 바로 그 조심스럽게 때려 부시는데, 때려 부신 다음에 그 안에 그러면 선이 나오거든요. 선에 또 구멍이 있어요. 그 구멍에 맞춰서 그 PCB 쪽에 연결하는 곳에 끼워줍니다. 이걸 생각해내는 거 쉽지 않은 거예요. 잘 잘려서 두 개로다가 된 거는 그냥 사용하고, 이제 두 개로다가 안 된 것들은 그냥 다 빼내가지고 구멍에 맞춰서 넣습니다. 자, 그럼 과연 작동할지 확인해 보시죠.
자, 지금 현재 그래가지고 이제 PCB를 바꿨는데 다행히 작동을 합니다. <laughs> 야마시로다가, 예. 자, 일단은 요런 거 버튼, 예, 인식이 되죠. 문제는 근데 스틱 부분이 또 안 되더라고요. 예. 스틱, 그래서 방향키를 조절하는 거를 들어가 봤는데, 일단 게임 자체 내에서 십자키처럼, 예, 그 아날로그 스틱 말고 십자키를 수정을 할 수가 있으면 그걸로다가 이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. 스틱을 만졌을 때. 근데 그거는 이제 수정이 안 되더라고요. 스팀 자체 내에서 수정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, 뭐 아무튼 간에 플레이가 어떨지, 반응 속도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화면을 녹화하면 되지 않을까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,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게 보여주기도 하고, 예. 그리고 이게 설치하다 보니까 원래 이 틈 사이가 안 벌어져 있었는데 이게 맞지 않다 보니까 여기가 살짝 벌어져 있어요, 이제. 그러니까 원래 이제 여기다가 끼우던 거는 이제 딱 맞는데 이거는 살짝 더 두꺼워요. 예, 그래서 이제 정확하게 다물어지진 않더라고. 그래도 그나마 살짝 얇은 쪽으로다가 집어넣어 봤는데도 다물어지지 않더라고요. 조금 아쉬웠어요. 야, 근데 이게 어떤 분은 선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게 그 살짝 잘라가지고 거기 안에 있는 선을 케이블 선 이제 자르면 안에 이렇게 선 같은 게 이제 따다닥 나오잖아요. 그거를 서로 이쪽 선하고 저쪽 선하고 이렇게 이어줘 가지고 전기 테이프 붙여가지고, 뭔 얘기인지 아실 거야. 예. 뭐 그런 식으로 하신 분도 있는데, 저는 일단은 그렇게 하다가 또 안 되면은 문제 생길 수가 있어서 요불 했는데 다행히 풀렸어요.
반응 속도는 더 빨라진 것 같아 이게. 아, 안돼 안돼. 한 번만, 한 번! 한 번 기회 줘야지. 아, 하단. 하단. 오케이. 이런. 요거 한번 해주고 하단. 아, 이게 왜 안 돼요? 하단. 아, 이래. 안 돼, 안 돼. 아, 이 키가 잘못, 다행이다. 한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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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다시 한번 이래. 오케이. 아우, 너 너무하다. 내가 이래서 머독에 좀 약한 거예요. 들어올리기 이런. 찍었는데 맞아서 몸통. 여불. 조금 짧았어. 하단. 어떻게 알았어? 여불. 그냥 때려버리고. 하단. 안 되었어. 안 돼, 안 돼. 살려주세요. 이래. 하단. 띄우고 이런. 아유, 이거 안 걸리네요. 예, 이거 걸릴만 했는데. 여불 했잖아. 하단. 아, 이걸 몇 번을 잡는 거야. 그거 너무하다, 진짜. 플레이 너무 더럽게 한다. 에이. 다행이다. 자, 잡혔습니다. 카탈리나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아까 요시미츠는 사실 제가 머독한테 좀 약한 편이에요. 예, 그리고 머독이 좀 더티하게 좀 너무 잡았어. 예, 잡으면 안 되거든. 모든 스포츠가 너무 잡으면 안 돼. 예. 자, 뭐 아무튼 간에. 자, 쿠미미츠? 예. 캐릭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요시미츠랑 비슷한. 들어올리기. 하단. 한번. 다시 한번 들어올리기. 아, 무릎. 아, 무릎. 들어올리기. 컨킥. 에이.
살짝 피하고요. 자, 여기서 하단. 어떻게 알았어? 거킥이 아니구나. 거기 안 들어갔어요 지금. 아이, 보구도 당했어 지금은. 다시 한번 하단. 어이, 거킥 했는데. 아, 여기서 거킥 들어갔어요. 아우, 이거 왜 안 들어가? 끝나게 마무리. 자, 지금은 내가 조금 실수하려고 실수한 게 너무 이제 여유 부린 걸 수도 있는데, 다시 한번 하단, 다시 한번 하단, 다시 한번. 어우, 흘려서. 에이, 이거 왜 안 들어가? 어우, 들어갑니다. 다행히. 제가 이제 PCB 오기 전까지 좀 플레이를 안 하다 보니까 좀 실력이 살짝 저하가 됐어요. 아유. 아이, 거기가 안 되네. 아, 이거 쉽지 않은데. 쿠미미치만 아니더라도 조금 해볼만 할 것 같은데. 아, 하단, 에이! 아이씨. 너 혼자 하냐고? 그만 때려! 자, 아무튼 간에 <laughs> 제가 지기는 했지만은 작동은 잘 된다는 점. 네, 이거는 뭐 제가 오랜만에 PCB, 이게 컴퓨터를 사면서 그 전에 있던 컴퓨터는 구형컴이다 보니까 조금 연결이 됐던 것 같은데, 컴퓨터를 그 버전보다는 좋은 걸로다가 구매를 하다 보니까 또 인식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PCB를 교체를 했는데 또 거기서도 역경이 있었죠.